안녕하세요. 가성비 있는 중고차를 소개시켜드리는 권혁규 팀장입니다.
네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 벤츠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죠.
그 동행을 한번 만나서 말씀하신 거예요?
S클래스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long body 차량이 아닌 350D short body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네.
오너 드라이브용으로 정말 좋은 차량 중 하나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일반적인 신형 컨버전 모델이 아닌 19년식의 후기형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철인가요? 전철인가?
많은 부분이 개선이 되면서 이 고질병에 대한 부분도 많이 적어진 차량인데요. 이 차량 완성도 높은 차량으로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저 신청분이 남아있으시면 대부분 그렇게 하긴 하죠.
연식 같은 경우에는 19년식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실주행거리 15만 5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에 성능지 보시는 것과 같이 아쉽게도 도어 단순 수리한 것도 있지만 엔진이나 프레임에 전혀 데미지 없는 차량에 누유나 불량 부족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동 배송돼서 연락 갔을 거예요.
성능 보증 처리 외에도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6개월에 만키로 세이프6 무료로 가입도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키로수가 많아서 걱정이신 분들 이렇게 보증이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꼭 추천드린다는 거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판매하는 금액 또한 정말 합리적으로 준비했는데 19년식 후기형 350D 차량이 4,090만 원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정확한 어떤 말씀하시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관리 상태도 이 시운전과 검차 마쳤을 때 특이사항 없이 훌륭한 컨디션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전면부 보여드릴 건데요. 헤드램프 또한 이 후기형부터 들어가는 세줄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고, 헤드램프는 multi-beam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이 S클래스의 상징인 방패 모양의 크롬 그릴 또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레이더 센서판부터 전방 카메라는 이 안쪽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으로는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이 S클래스 350 차량은 이 AMG 익스테리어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범퍼 디자인부터 전체적인 전면부 디자인 상당히 고급진 느낌 받을 수 있고요.
그러면은 휘면
앞쪽 휠 타이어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휠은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지만 휠이 파이거나 큰 특이사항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트레드 잔여량 50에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쪽으로 사이드 리피터, 사각지대 어시스트, 사이드 카메라 있으면서 도어 캐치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과 이 차량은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 걸맞는 soft closing door 전좌석 잘 작동하는 거 검차 마친 차량이었습니다. 옵션 너무나도 잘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측면부도 연식 키로수 대비해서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뒤쪽 휠은 앞쪽 휠보다 깔끔한 컨디션에 트레드 잔여량 동일하게 50, 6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테일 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역시나 후경 모델이기 때문에 테일 램프 디자인도 변경이 됐고요. 은하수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부터 후면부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상당히 깔끔하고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다각형의 크롬 머플러 팁부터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트렁크 또한 전동 트렁크로 부드럽게 잘 열려주고 있고요. 내장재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해놨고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히든 수납 공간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공간성도 어느 정도 확보되어 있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럽게 잘 닫혀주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S클래스 살펴보셨습니다. 바로 실내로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탑승하자마자 느껴지는 게 전체적인 인테리어 자체가 이 브라운 계열이고 시트 또한 브라운 색상이기 때문에 상당히 포근한 S클래스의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잘 관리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 차주분이 키로수 대비 정말 관리를 잘 해놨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전동 메모리, 열선 통풍 시트 사용 가능하고요. 부메스터 스피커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한 사운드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디젤 차량들은 항상 걱정인 게 외부에서 들려오는 소음이나 핸들로 전해지는 진동 걱정 많이 하실 텐데 정말 키로수 대비해서도 너무나도 관리 잘 해놨고요. 바로 계기판부터 확인해 보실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실주행거리 15만 5,347km 주행한 차량에 RPM 떨림 현상, 경고등 또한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또한 선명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고요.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보시는 바와 같이 반자율 주행 가능한 버튼들부터 오토 라이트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핸들로 넘어가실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과 같이 그립감 좋은 가죽과 우드 그레인 상단과 하단부에 위치해주고 있는데요. 후기형 모델이기 때문에 핸들 디자인도 변경이 되었습니다. 우드 그레인 그립감이 정말 좋고요. 핸들 양쪽으로는 터치패드와 핸즈프리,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뒤편으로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부터 열선 핸들, 전동 핸들까지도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당연히 사용 가능하고요. 연결에 들어가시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또한 사용 가능한 모델입니다. 이어서 차량에 들어가셔서 보조 장치 들어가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가지 어시스트 변경이 가능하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선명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하면서 조그 셔터를 돌리면 다양한 광각view 사용 가능합니다. 이어서 디스플레이 하단으로는 4구 형태 에어 벤트와 클래식한 워치, 오토 에어컨부터 이렇게 시가잭 포트와 재떨이함 있고요. 이 부분 자체가 고질병이 좀 많습니다. 열었을 때 시가잭 포트가 걸리는 고질병이 있지만 이 차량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두 개의 컵 홀더와 그 하단에 오토 스탑과 오토 홀드 당연히 사용 가능하면서 주행모드 변경 버튼과 에어서스 버튼 위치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도 다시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전차주분이 1열과 2열 모두 관리를 정말 잘 해놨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이 키로수 대비해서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는 게 정상이지만 이 차량 너무나도 잘 관리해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열에서는 전동 후석선 커튼 위치해주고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감성부터 위쪽으로 이렇게 큼지막한 듀얼 선루프 있습니다. 화장대 기능 당연히 사용 가능한 모델이고요.
이 B pillar 쪽에도 에어 벤트가 있지만 가운데 쪽으로도 있기 때문에 빠른 히팅감과 쿨링감 느낄 수 있는 4존 에어컨의 2열 독립공조 시스템, armrest 쪽으로도 보시는 바와 같이 큼지막한 수납 공간 위치해주고 있고요. 앞편으로 두 개의 컵 홀더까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오너 드라이빙용으로도 좋고 2열 또한 short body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한 공간성이 나와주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적극 추천드리는 S클래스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9년식에 15만 5천 킬로 정도 주행한 무사고 차량인 S클래스 350D 4매틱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금액 4,090만 원에 준비했는데 정말 키로수가 많아서 걱정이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 차량은 성능 보증 처리 외에도 6개월을 만키로 세이프6 무료로 가입 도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경정비에 대한 걱정 또한 덜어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너무나도 가성비 있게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중고차의 권혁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